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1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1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2월 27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인디애나와 토론토의 경기입니다. 인디애나는 연습 경기 일정입니다. 인디애나는 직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 상대로 133대 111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29대 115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3연승 흐름 속에 시즌 33승 25패 성적입니다. 팀 전력의 핵심이 되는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부지런히 팀 동료들의 찬스를 만들어줬고 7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입니다. 파스칼 시아캄이 기동력이 뛰어난 빅 맨의 모습을 선보이는 가운데 마일스 터너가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상대보다 한 발 더 움직이는 기동력을 선보였습니다. 인디애나는 팀 전력의 핵심이 되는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부상 복귀 후 출전 시간을 늘려나가기 시작했고 올스타전 휴식기를 통해서 컨디션을 많이 되찾았습니다. 또한 파스칼 시아캄이 팀에 녹아들었습니다. 토론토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123대 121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21대 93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에 시즌 20승 36패 성적입니다. 주전 빅 맨 자원이 되는 야코퍼들이 골밑을 사수했고 게리 트렌트 주니어 포함 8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입니다. 바렛이 결장했지만 임마누엘 퀴클리 스카티 반스로 구성된 백코트 조합이 활발한 움직임을 선보였던 상황입니다. 또한 장신 포워드라인의 이타적인 움직임과 백코트 자원의 일선에서 스틸도 좋았습니다. 시즌 상대전에서 1승 1패의 결과가 나왔고 2점과 1점차 박빙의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인디애나에게 부담이 되는 핸디캡 범위가 되며 수비를 생각하지 않는 난타전이 펼쳐질 것입니다. 인디애나는 에런 네이미스가 결장합니다. 토론토는 마크키스 노엘이 결장합니다. 이 경기는 난타전이 펼쳐질 것으로 오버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뉴욕과 디트로이트의 경기입니다. 뉴욕은 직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102대 116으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10대 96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상대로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도전은 물거품되었으며 시즌 34승 23패 성적입니다. 제일런 브런슨이 분전했고 아이제아 하르텐슈타인이 복귀했지만 줄리어스 랜들 아누노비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던 경기입니다. 2대2 플레이에 대한 수비에서의 문제점이 나타났으며 백코트 싸움에서 시너지 효과가 부족했던 탓에 추격의 흐름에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던 상황입니다. 또한 승부처의 상대에게 소나기 3점슛을 허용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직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109대 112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15대 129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5연패 흐름 속에 시즌 8승 48패 성적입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케이드 커닝햄이 분전했지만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밀렸으며 승부처의 뒷심이 부족했던 경기입니다. 제일런 듀렌의 휴식 구간의 페인트 존을 방어하는 수비력이 문제가 되었으며 1선, 2선, 트랜지션 수비가 무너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상대에게 역전을 허용할 때 코트 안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가 부족했습니다. 뉴욕은 줄리어스 랜들, 미첼 로빈슨의 결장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골밑에서 그나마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아이제아 하르텐슈타인이 복귀했습니다. 또한 상대전 11연승을 기록 중인 상황입니다. 뉴욕에게 부담이 되는 핸디캡 범위입니다. 또한 두 팀 모두 다음날 경기 일정이 있는 만큼 힘을 분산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이 경기는 뉴욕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 멤피스와 브루클린의 경기입니다. 멤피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95대 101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113대 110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20승 37패 성적입니다. 블록머신 자렌 잭슨 주니어가 분전했지만 에이스 자 모란트를 비롯해서 7명의 선수가 결장한 공백이 표시가 났던 경기입니다. 경기가 밀리는 가운데 무리한 3점슛 시도가 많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습니다. 브루클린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86대 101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93대 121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4연패 흐름 속에 시즌 21승 35패 성적입니다. 미칼 브리지스를 비롯한 주축 선수들의 몸이 무거웠고 스위치 수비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상대 선수를 놓치는 장면이 많았으며 베스트 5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입니다. 벤 시몬스가 4득점으로 침묵하는 가운데 데니스 슈레더의 에어지도 이날 경기에서 신통치 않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이 경기 연속 garbage time을 허용했고 33.7%의 낮은 팀 야투 성공률에 그쳤습니다. 없는 살림 속에 팀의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던 블록머신 자렌 잭슨 주니어를 비롯해서 빈스 윌리엄스 주니어가 힘을 낼 수 있는 상대를 만났습니다. 브루클린은 주축 선수들의 슈팅 감각이 떨어져 있습니다. 지난 시즌 마지막 맞대결에서 승리로 상대전 7연패에서 벗어난 브루클린이지만 아직 멤피스 원정에서의 징크스는 유효합니다. 또한 다음날 올랜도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그렇게 이 경기는 멤피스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네 번째 새크라멘토와 마이애미의 경기입니다. 새크라멘토는 클리퍼스를 만나 107대 123 승리를 거두며 3연승에 성공했습니다. 팍스가 33점을 올리며 맹활약했고 반스가 3점슛 4개 포함 22점, 사보니스가 17점 14리바운드 11어시스트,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며 힘을 더했습니다. 새크라멘토는 베젠코프가 결장하고 렌의 출전 여부도 불투명합니다. 마이애미는 뉴올리언즈를 만나 95대 106 승리를 거두며 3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아데바요가 24점 7리바운드, 버틀러가 23점 9리바운드를 기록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마이애미는 스미스, 리차드슨, 버틀러, 요비치, 로지오가 결장하고 로빈슨, 브라이언트, 헤러의 출전 여부도 불투명합니다. 서부 5위 새크라멘토와 동부 7위 마이애미의 맞대결입니다. 새크라멘토는 33승 23패를 기록 중이고 마이애미는 31승 25패를 기록 중입니다.
홈 이점을 갖는 쪽은 새크라멘토입니다. 풀전력이 아닌 상황 속에 치르는 새크라멘토 원정 경기는 마이애미로서는 부담감이 상당합니다. 그러나 새크라멘토도 back-to-back 일정이 부담되는 것이 분명하며 마찬가지로 풀전력이 아닙니다. 최근 마이애미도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만큼 새크라멘토로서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입니다. 5점 차 이내 박빙 승부가 예상되며 새크라멘토가 마이애미를 상대로 진땀승을 거둘 것입니다. 기준점을 봤을 때 오버가 유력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